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대찌개 펭귄을 뚝딱 만들어 볼게요. 흰색 아이클레이로 돌돌 말아서 몸통을 만들고 메스를 사용해서 다리 부분을 표시해줍니다. 검은색은 밀대 같은 도구로 얇게 펴줄게요. 고루고루 얇게 잘 펴주고 길쭉하게 잘라서 아까 만든 몸통에 펭귄 무늬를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검은색 클레이를 길쭉하게 밀어서 손과 팔 부분을 만들고 몸통 아래쪽에 붙입니다. 주황색 클레이로 요리조리 발바닥을 만들어줍니다. 송곳으로 눈 위치를 표시해주고 검정 클레이로 눈을 붙여줍니다. 부리도 스슥 잘 매만져줍니다. 이제 나머지 팔을 만들어줄게요. 대망의 맥주잔! 같이 한잔 하려고 빈잔으로 구매했습니다. 맥주잔을 들고 있는 팔을 잘 붙여주면 부대찌개 펭귄 완성! 그럴듯하죠잉? 자, 이제 한잔 해야죠. 안주는 펭귄이 좋아하는 당근! 맥주를 따서 약간 덜어줍니다. 불쌍한 펭귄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! 뿅!